강황 효능과 레시피. 카레의 주재료인 강황이 관절에 좋다는 것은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. 왜 좋은지에 대해 알고 먹으면 더 좋지 않을까요? 항염증 특성은 강황에는 커큐민이라는 천연 항염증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어 염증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강황은 염증을 줄임으로써 관절 건강을 개선하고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항산화 특성으로 항산화제는 자유 라디칼이라고 하는 해로운 분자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는 데 중요합니다. 강황을 이용한 한식으로는 비빔밥이 있습니다. 쌀, 야채, 고기와 함께 강황을 한 티스푼 넣으면 먹음직스러운 노란색과 은은한 흙내음이 나는 향을 낼 수 있습니다. 불고기는 다양한 양념장을 사용하여 고기의 풍미를 더하는 요리입니다. 양념장에 강황을 한 티스푼 넣으면 건강하고 감칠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. 한식의 필수 반찬인 김치 양념에 강황 한 티스푼을 넣으면 독특한 풍미와 색을 낼 수 있습니다.